아, 계속해서 이제 요한복음은 결국 어, 사도 요한이 예수님에 대해 증거하시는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성부 하나님으로부터 오신 분인데 그 성부 하나님으로부터 오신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팔 장을 통하여 계속해서 말씀하시는 건 무엇이냐면 나는 세상의 빛이다라고 하시면서 자기 자신을 이렇게 선포하셨다는 것입니다. 아, 예수님을 자기를 빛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빛은 무엇입니까? 빛은 어두움을 밝히는 것으로 존재합니다. 그게 빛입니다. 그러니까 어둠이 무엇이겠습니까? 그건 인류의 죄죠. 그리고 인류의 무지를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오셔서 자신을 빛이라고 말씀하신 것은 내가 죄를, 죄를 사하고 내가 모든 자들이 죄 때문에 무지한 것에 대해서 새롭게 밝히는 분으로 존재하신다는 그러한 내용입니다. 그것이 진리고 그것이 성부 하나님의 뜻이고 그것이 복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밖에 없습니다. 근데 이러한 빛이라는 말은 실제적으로는 비유지요, 비유. 문학상으로 비유입니다. 근데 이 빛이라는 비유는 결국 누구를 가리켜요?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킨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바리새인과 서기관 그리고 많은 유대인들이 이런 빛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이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이 이제 팔 장의 내용입니다. 이 내용은 요한이 일 장에서 더 자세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십구 절, 구 절부터 십사 절까지입니다. 참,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으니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요한은 앞으로 있을 모든 내용에 대해서 이런 큰 내용을 먼저 이야기하고 나서 요한복음을 기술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팔 장에서 보았듯이 죄인들이라 하면 누구입니까? 바리새인과 서기관들과 많은 유대인들이 죄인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죄인들을 대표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 사람들은 여러분 무엇을 자신의 의를 가졌, 의로 삼았습니까? 그들은 명분, 적어도 예수 그리스도 아닌 것으로 자신의 의를 삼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삶의 내용을 삼았다는 것입니다. 생각, 그리고 자신의 인생의 내용을 삼았다는 것입니다. 무엇이죠? 선민의식과 율법주의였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외에 다른 것으로 죄인들은 의와 삶의 내용을 삼았다는 것입니다. 그럼 질문하겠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오늘 무엇으로 여러분의 인생의 내용을 삼고 계신가요? 우리가 정말 바리새인과 다른 사람들일까? 우리가 서기관들과 다른 사람들일까? 우리가 다른 많은 유대인들과 뭐가 다른 사람들일까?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라면 각자가 어떤 사람은 돈과 어떤 사람은 성공과 어떤 사람은 가족과 어떤 사람은 개인의 만족과 이런 것을 삶의 내용으로 의로 삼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근데 예수 그리스도가 어떻게 해서 빛으로 오신 거죠. 그러니까 그런 것을 의로 삼았던 사람들은 뭐예요? 그러한 메신저와 그 메신저가 전하는 메시지를 부정할 수밖에 없어요. 그게 어두움이 빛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것이죠. 그런 빛을, 그런 진리를, 그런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이지 못한 자들, 그러니까 바리새인과 서기관들과 이 많은 유대인들은 적어도 자신들은 안다라고 생각했어요. 자신들은 뭔가를 본다라고 생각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건 그들의 착각이었다는 거죠. 오늘도 우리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를 삶의 내용으로, 내 사고의 근간으로, 내 인생의 전부로 여기지 않는 사람들이 여전히 나는 알고 있다라고 말하고 여전히 나는 모든 것들을 헤아릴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것은 오산이라는 거죠. 이러한 상황 가운데 오늘 무엇이 등장하냐면 요한복음 구 장이 등장하는 거예요. 무슨 이야기죠? 맹인의 이야기입니다. 소경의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요한은 이걸 아주 절, 아주 절묘하게 이 구 장 이 내용으로 여기다 삽입했죠. 어떤 느낌이신지 아시죠? 본다라고 생각하는 사람, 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의 그러한 이야기와 덧붙여 지금 소경 이야기가 등장하는 것입니다. 우리 일 절부터 오 절까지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길을 가실 때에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을 보신지라 제자들이 물어 이르되 랍비여, 이 사람이 맹인으로 난 것이 누구의 죄로 인함이니이까? 자기니이까? 그의 부모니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 사람이나 그 부모의 죄로 인한 것이 아니라 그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 때가 아직 나침에 나를 보내신 이의 일을 우리가 하여야 하리라. 밤이 오리니 그때는 아무도 일할 수 없느니라. 내가 세상에 있는 동안 아멘. 여러분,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이 등장합니다. 근데 사람들이 뭐라고 물어보냐면, 예수님, 이 사람이 맹인이 된 것은 누구의 죄 때문입니까? 이렇게 물어봐요. 그러니까 원인이, 이 사람이 소경된 것의 원인이 어디에 있습니까? 이렇게 물어본 것이죠. 아, 이 사람 자신 때문에 그렇습니까? 아니면 이 사람의 부모 때문에 그렇습니까? 라고 질문을 하죠. 여러분, 이 질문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유대인들의 사고관이에요. 뭐죠? 인과율이죠. 지금 나타난 이 결과, 맹인이라고 하는, 소경이라고 하는 결과에 분명한 원인이 있을 것이다라고 하는 것이 유대인들의 사고관이었죠. 그러니까 그게 이 사람 잘못 때문에 그랬는지 아니면 부모의 잘못 때문에 이 아들이 지금 죄의 벌을 받고 있는지 물어보는 것입니다. 이러한 이야기는 철학적으로 좀 어렵게 이야기하자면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신앙생활 할 때 결정론이라고 말합니다. 철학적으로 결정론이라고 말하는데 이걸 제가 설명해 드리자면 이런 것입니다. 이 세상에 일어나는 모든 일은 우연에 의해서 일어나는 것이 아니다, 이렇게 보는 것입니다. 우연으로 일어나는 게 아니라 이러한 결과들은, 이러한 상황들은 분명히 원인이 있다라고 보는 게 결정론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야기의 유대인들의 사고관도 결정론이죠. 이러한 사람들은 일정한 인과관계의 법칙에 따라, 원인과 결과의 법칙에 따라 어떤 일이 결정된다고 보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것에는 다 이유와 근거가 있다라고 보는 것입니다. 왜 이런 일들이 일어나죠? 우리가 사는 세상이 자연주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읽, 여러분이 다음 주에 읽을 저 글에도 나옵니다. 자연주의. 보이는 게 전부이기 때문에 보이는 게 전부인 세상, 안 보이는 세계는 모르겠다. 불가지론자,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다는 없다라고 여기는 겁니다. 결혼을 하셨나요? 현수 형제님? 네라고 해야지. 잘 모르겠는데, 그럼 안 한, 그럼 했는지 안 했는지. 불가지론자는 있는지 없는지는, 죽어서 사후세계는 있는지 없는지 난 안 가봤기 때문에 모르겠다. 안 믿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정론자들은 보이는 게 전부인 자연주의 세계관에 살기 때문에 이들은 아, 모든 결과는, 어떤 상황과 현상은 다 원인이 있다라고 여기는 것입니다. 다른 극단은 뭘까요? 운명론이죠. 운명론. 그러니까 결정론의 반대, 결과는 원인이 있다의 반대는 뭐죠? 운명론입니다. 더 쉽게 얘기할까요? 팔자죠. 팔자.
여러분, 운명론, 팔자는 뭐죠? 이 세상 만사는 미리 정해진 필연적인 법칙에 따라 일어난다고 보는 사상입니다. 네가 왜 목사가 됐냐? 그건 네 팔자야. 그건 처음부터 네 팔자야. 난 왜 이 사람이랑 결혼했어? 그건 네 팔자라고. 어. 이런 사람들은 세상의 모든 일에 그 인과관계, 이런 논리적인 인과관계를 설명할 수 없을 때 팔자를 이야기해요. 왜 난 옛날에 이렇게 열심히 공부했는데 나 왜 요 모양 요 꼴로 사냐? 그거 다 네 팔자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들이 많이 얘기하는 거 이거죠. 해도 안 될 놈은 안 되고 안 해도 될 놈은 된다. 이런 사고가 운명론자이고 팔자 타령하는 사람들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결정론, 아까 말한 것처럼 인과율, 원인과 결과의 이야기로 설명하지 않을 때, 설명되지 않을 때 사람들은 운명론, 팔자를 거론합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아, 세계관은 이 두 가지가 전부입니다. 자연주의 세계관, 보이는 게 전부인 인생 가운데 사람들이 선택하며 사는 것은 이 두 가지가 전부입니다. 뭐가 있습니까? 원인과 결과 아니면 팔자입니다. 기독교인도 별로 다르지 않습니다. 그럼 여기서 이제 이야기를 좀 더 넓혀가야 되죠. 옛날에 그런 거 있어요. 이렇게 점 아홉 개를 찍어놓고 선을 한 번에 이걸, 이 점을 다 잇는 거, 이런, 뭐, 이런, 뭐, 이렇게, 뭐 그런 거, 퀴즈 같은 거 있습니다. 그거 잇는 방법이 있죠. 어떻게 하는 거죠? 요 안에서 생각하면 이게 안 돼요. 근데 선이 바깥으로 나가면 이게 가능하게 돼요. 우리가 보이는 자연주의 세계관, 보이는 게 전부인 세계관에서는 이 두 가지의 세계관이 전부를 상징합니다. 사실은. 팔자 아니면 인과율입니다. 기독교인도 여기를 얘기합니다. 근데 우린 더 있죠. 뭐가 있죠? 예정이 있습니다. 예정론이라고도 말합니다. 예정론을 설명하면 사람들이 뭐라고 얘기하는 줄 아세요? 그거 운명론하고 뭐가 달라요? 이렇게 얘기를 해요. 우리는 사실상 예정론, 예정이 어렵습니다. 왜 그런지 아세요? 익숙하지 않아서 그래요. 이성에 딱 맞아 떨어지지 않아서 그래요. 인간의 이성에 제일 맞아 떨어지는 게 뭐죠? 인과율이에요. 오늘 예수님이 이야기하신 게 이러한 예정이다라고 하지 않았지만 이러한 이야기를 하고 계신 거예요. 더 큰 이야기를 해요. 기독교가 훨씬 커요. 나, 그 서점에 있는 책들 뭐 방법론, 처세술 뭐 이런 거 보면서 뭐 놀라운 걸 발견했다. 아, 기독교가 훨씬 큰 걸 이야기해요. 근데 슬픈 건 뭐냐면 목회자들이, 설교자들이 이것보다 더 작은 내용을 이야기한다는 게 가슴 아픈 거죠. 세상보다 더 작은 걸 갖고 있는.
여러분, 본문 가운데 예수님께서 이 맹인의 이런 현상은 이 사람 잘못입니까? 아니면 부모 잘못입니까? 라고 말하자 예수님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 사람의 죄도 아니고 이 사람의 부모의 죄도 아니다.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이 맹인, 이 자에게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기 위해서 이 자는 맹인이 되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세요. 그거 운명론 아니냐라고 여러분 말할 수 있잖아요. 그렇지 않아요. 예정론은 훨씬 커요. 왜 어렵냐면 이성에 안 담아지거든요. 어려우시면 집에 가셔서 예전에 우리 공부했던 생각하는 신앙을 읽어보세요. 이성은 어느 정도까지만 이해되어지고 이성이 못 담는 영역이 훨씬 크다는 걸 아는 것이 신앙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성에 담아지지 않을 때 그땐 뭐예요? 거기는 뭐예요? 믿음이 가야 되는 것입니다. 호주인가 어디 싱가포르인가 수륙 양용 그 오리배가 있어요. 막 이렇게 밖에 바퀴 달려가지고 막 이렇게 길 가다가 갑자기 물로 들어가요. 그럼 거기서 뭐예요? 이제 배가 되는 거예요. 거기서 바퀴를 아무리 굴려도 가지 않아요. 나도 그거 보고 내, 나도 내 바퀴 있으니까 내 차도 한번 들어가 보겠다 그러면 안 되는 거죠. 거기서 띄울 수 있는 방법이 있는 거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이성을 활용할 때가 있어요. 그러나 이성이 모든 진리를 다 담아내지 못하기 때문에 그때 필요한 건 뭐죠? 그때 믿음이 필요한 거예요. 오늘 예수님께서 이런 걸 이야기하시는 거죠. 예정론은 뭘, 뭐라고 말하냐면 하나님의 작정이라고도 말하고 하나님의 주권이라고도 말하고 이건 영적인 것, 신적인 것이라고 말하기도 해요. 다 같은 말이에요. 하나님의 작정, 하나님의 주권 이런 걸 가리켜서 다 하나님의 예정이라고 말해요. 근데 이것이 왜 운명론이나 결정론보다 훨씬 큰가? 우리가 사는 이 자연주의 세계관에는 이런 결정론이라든지 운명론 같은 요소가 어느 정도 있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정하신 이 모든 만물의 진리에는 훨씬 더 큰 의미가 있다는 걸 우리는 알아야 되는 거죠. 예정론은 뭐가 다르냐면 처음부터 어떤 것을 하나님이 미리 결정하셨다는 거예요. 운명론 같죠? 그렇지 않다는 걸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것은 뭐냐면 외부와 상관없는 하나님의 단독 사역이에요. 삼위일체 되신 하나님의 단독인 사역들이에요. 어떤 외부에 영향을 주지 않아요. 그분들 완전하신 세 분이 완전하신 한 분 되신 하나님께서 작정하시고 정하신 것을 예정이라고 말해요.
이렇게 하나님께서 정하실 때에는 하나님 자신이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뜻하신 바 자신의 완전한 지혜, 그리고 그분의 완전한 거룩성, 그리고 그분들의 완전하신 성품을 근거로 하나님께서 작정하세요. 예정하세요. 그러니 어떻게 하나님이 그러실 수 있냐라고 말할 수가 없죠. 왜? 우리는 다 이해할 수 없는 그 하나님의 성품과 지혜와 거룩성을, 그분의 완전성을 근거로 그분이 정했다는 거죠. 여러분, 세상 끝이 있을까요? 있죠. 하나님은 그냥 니네가 알아서 해봐라, 뭐 어떻게 되겠지. 하나님 그렇게 하지 않으세요. 하나님은 종말을 알고 계세요. 하나님은 그 디데이를 알고 계세요. 하나님 처음부터 그렇게 정하셨어요. 그건 하나님만 아시는 거죠. 어, 생각보다 이거 심각한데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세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러한 자신의 거룩성과 완전하신 성품과 하나님의 이렇게 지혜로 작정하시고 예정하신 것은 전제가 있어요. 하나님은 절대로 이렇게 계획하실 때, 모든 인생을 정하실 때 하나님은 죄, 죄의 조성자는 아니세요. 하나님 절대로 죄를 만들어내지 않으세요. 많은 목회자들이 세월호가 빠졌을 때 뭐라고 얘기했죠? 하나님께서 이 땅을 살리려고 아이들을 죽이셨다? 그렇게 말했던 그, 그 유명한 목사님이 계세요. 네. 편집하면 되니까. 아들한테 물려주려고 했다. 하나님이 이 나라를 살리려고 아이들을 수장하셨다라고 얘기했어요. 그분 뭘 몰라요? 하나님 죄를 조성하지 않으세요. 하나님 우리나라 살리려고 애들을 물속에 집어넣으신 게 아니에요. 그분 뭐가 없죠? 그분은 이런 하나님에 대한 예정에 대한 지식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 절대로 죄를 조성하지 않으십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은 피조물의 의지에 침입하지 않으세요. 이게 운명론과 달라요. 신기하죠? 이게 이해가 되세요? 이해가 되지 않을걸요. 하나님이 모든 걸 다 정하셨는데 피조물의 자유와 의지에 침입하지 않으시는 거예요. 이게 전제가 되어야만 이해되는 게 예정이에요. 근데 이런 얘기는 한 번도 교회 다니면서 들어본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매, 맨날 운명론과 결정론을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훨씬 우리는 큰 걸 갖고 있다고요. 하나님 죄, 나중에 들으시면 되죠. 하여튼 하나님은 죄를 조성하지 않으시고 하나님 절대로 한 사람의 의지와 자유에 침입하지 않으세요. 그렇게 결정하셨어요.
그러니까 작정은 예지에 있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뭔가를 계획하시고 작정하실 때에는 내가 다 아니까 앞으로 딱 보니까 송건우라는 사람은 예수를 안 믿을 것 같아. 그러니까 얘는 예정에서 빼 이러지 않으세요. 하나님 먼저 작정하세요. 우리는 하나님의, 하나님 모든 걸 알고 계시고 하나님 모든 걸 품는다라고 할 때 그 순서에 대해서 그건 우리가 이해하기는 어렵지만 하나님 먼저 작정하세요. 그리고 그분은 또 모든 걸 아세요. 어렵죠. 어렵죠. 왜? 삼위일체가 또 어려운데. 성부도 하나님이라고 그러고 성자도 하나님이고 성령도 하나님이라고 그러는데 이건 이분은 또 세 분이라고 그러고 또 한 분이라고 그러고 어렵죠. 그건 이성으로 납득될 영역이 아니거든요. 결국 예수 그리스도는 지금 유대인들을 향하여 너희들이 생각할 수 있는 의식보다 더 큰 하나님의 진리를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고작 유대인들이 생각했던 사고방식은 뭐예요? 결정론인 거죠. 그보다 더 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다. 하나님의 작정이고 하나님의 이것은 예정이다. 이 얘기를 하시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세상, 자연주의적인 세상의 운명론과 결정론은 뭘 못 담아내요? 예정을 못 담아내요. 거기에 여러분께서 저는 흥분하지 않기를 바래요. 우리는 철학보다 더 큰 신학을 갖고 있는 사람들인데 그 철학의 그런 어떤 그런 부스러기에 막 열광하고 마치 교회에서는 막 이렇게 졸다가 세상에서 책 한 권 읽으면 막 모든 걸 유발하라리를 읽으니까 내가 뭐 인생을 깨우쳤다라고 하고 베르베르 뭐 이런 거 막 보면서 막 난 뭐 막 인생을 막 깨우쳤. 여러분 정말 성경을 읽으세요. 우리가 더 큰 걸 갖고 있다니까요. 그래서 세상은 불완전해요. 왜? 매일 인과율 아니면 팔자 이야기밖에 할 수 없거든요. 근데 우리는 더 큰 걸 갖고 있어요. 그걸 마치 내가 다 알고 있는 거 마냥 말해서도 안 돼요. 다 하나님 뜻이 있는 것 같다고. 그렇게 얘기해서는 안 돼요. 모르면 입 다물고 있으면 돼요. 로마서 팔 장 이십구 절에 바울은 이것을 정확하게 알았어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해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그런즉 이 일에 대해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바울은 이 예정을 알았죠. 오늘 예수님께서 이 예정의 사건을 누구에게 지금 펼치시는 거예요? 맹인된 자에게 펼치시는 거예요.
그건 인간의 인과율이 아니에요. 이 맹인된 자가 예수 그리스도를 찾은 것도 아니고, 이 자가 지금 눈뜰 팔자에 있는 것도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복음과 빛 대신 진리 대신 예수님이 오셔서 무, 무엇 하시는 거예요? 지금 하나님의 은혜와 사역을 펼치시는 거예요. 예수님 그러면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때가 아직 낮이매 이렇게 얘기해요. 낮이 뭐죠? 빛이 있는 시간이 낮이에요. 그러니까 낮이라는 게 뭐죠? 빛 대신 예수가 일하는 때예요. 나를 보내신 이의 일을 한다. 이 낮에 빛된 내가 와서 지금 낮과 같은 이때에 나를 보내신 이의 일을 한다. 그거 뭐죠? 성부께 받아들여지기 위해 자신을 알리시는 거죠. 이게 예수 그리스도의 일이죠. 그러니까 지금은 빛의 때입니까? 낮입니까? 낮이죠. 왜? 종말의 때니까. 예수님께서 오시고 다시 오실 그 날이기 때문에 지금도 낮이죠. 그런데 밤이 오면 그땐 일하지 못하겠다. 그게 뭐죠? 정말, 정말 그 재림의 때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지금도 주님은 일하세요. 뭐, 어떤 일을 하세요? 빛으로, 진리로 우리 각자의 눈을 여시는 일을 하신다는 거예요. 아, 목사님 저는 보고 있는데요. 전 다 아는데요. 그러면 이제 구 장 맨 끝에 다만 너희들이 본다고 하니 너희들한테 죄가 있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오히려 우리 뭐가 필요하죠? 주님, 내 눈은 가려졌습니다. 나의 눈을 띄워주십시오. 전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합니다. 전 귀가 있어도 들을 수 없는 소경 같은 사람입니다. 라고 하는 겸손함이 있는 자에게만 하나님은 하나님의 영역을 여세요. 저는 오늘 이런 이 말씀 중에 가장 인상 깊었던 구절이 이 구절도 있지만 전 이 구절이에요. 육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육 절 시작. 이 말씀을 하시고 땅에 침을 뱉어 진흙을 이겨 그의 눈에 바르시고. 저는 이 내용이 가장 인상 깊었어요. 땅에 침을 뱉어 진흙을 이겨 맹인의 눈에 바르셨다. 여러분 말씀으로만 할 수 있지 않았겠어요? 근데 왜 이렇게 하셨을까요? 액션을 왜 취하셨을까요? 제가 책이 많이 없어서 아무리 살펴봐도 제 주석에는 이 내용을 몰랐는데 제 기도하면서 하나님 책이 없습니다. 하여튼 뭐 하여튼 말씀해 주십시오라고 했을 때 그런 마음을 주셨어요. 말씀으로 해도 되잖아요. 소경아, 실로암에 가서 눈을 씻어라. 그럼 난 보게 될 것이다. 아니면 이렇게 눈을 떠라. 보게 될 것이다. 그런데 왜 친히 왜 침을 뱉으셔서 흙을 이기셔서 눈에 발라 실로암에 가라고 하셨을까요?
여러분, 한 아이가 아침을 마, 마, 맞습니다. 밤사이에 깊게 수면을 취한 아이에게 엄마는 일어나라고 하는 소리 대신에 방 안의 커튼을 제쳐서 아침 햇살을 들이우게 하고 창문을 열어 바람이 일게 하고 이불 속 아이의 손을 잡고 그를 안으며 사랑의 뽀뽀를 하고 귓가에 속삭이는 것이죠. 사랑하는 아들아, 사랑하는 딸아, 이제 일어나야지. 물론 여러분의 부모님은 그렇게 하지 않는 걸 압니다. 밥 먹어! 학교 가야지! 지금 몇 시야! 알람을 어저께 게임하지 말라고 그랬지. 어저께 핸드폰 보지 말라고 그랬지. 아. 예수님 전 이렇게 하셨다고 믿습니다. 하나님의 성실하시고 하나님의 다정하신 것에 대한 입체적인 표현이 친히 말씀으로만 하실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흙을 침으로 흙을 이기셔서 그와 터치하신 거죠. 만지신 거죠.